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옆집 언니 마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코 수술을 하러 갑니다. <laughs> 아마 여러분이 보는 제 코 모양은, <laughs> 이 코 모양은 오늘이 이제 마지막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신기.
음, 안녕, 내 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옆집 언니 마언니입니다. <laughs> 제가 조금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아, 이제 이거 크게 웃으면 안 되는데 바로 음, 제가 코 수술을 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어, 제가 코 수술한 거는요. 아, 먼저 첫 번째로 코 수술을 하게 된 이유는요. 저는 코 안에 약간의 기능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어떤 질병이냐면요. 제가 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진단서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의 병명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편위된 비중격, 그리고 두 번째로 코 선반의 비대, 세 번째로 비대성 비염, 네 번째로 폐색성 비염, 다섯 번째로 알레, 상세불명의 알레르기 비염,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코 안에 기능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그래서 어, 비중격 교정술과 하비갑개 절제술과 비벌, 비밸브 재건술이라는 걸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저의 이제 씨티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요. 뼈가 휘어 있고요. 그 휜 뼈와 이 연골 모양이 틀어진 상태로 계속 있었기 때문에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코로 숨 쉰다는 그 행복감을 모르고 살았던 거죠. <laughs> 그리고 어, 약간, 약간의 이제 이거는 뭐 약간의 무호흡이 있었어요. 코로 숨을 못 쉬니까 자꾸 입으로 자꾸 숨을 쉬게 되고 목이 기관지가 쉬지를 못하니까 자꾸 기침을 하고 기관지염, 만성 기관지염처럼 달고 살았고요. 어, 또 목감기가 너무 많이 걸렸어요. 보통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코감기가 많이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는 코로 숨 자체를 거의 한쪽은 제대로 쉬지를 못했기 때문에 코 비염, 이제 코 수술, 이제 코감기보다는 목감기가 훨씬 많이 왔어요. 그래서 계속 목으로 숨을 쉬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laughs> 입으로 숨을 쉬고 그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목이 너무너무 안 좋아지고 기관지도 너무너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는 그게 기관지염 때문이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코가 무슨 잘못이 된, 됐을 거라고 생각 자체를 못했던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수술을 이제 씨티를 찍어보게 된 계기는 제가 봄쯤에 되게 심각한 축농증이었어요. 비염인 줄 알았어요. 저는 갑자기 비염이 온 줄 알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비인후과를 막 갔는데 이비인후과에서 비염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비염약을 자꾸 처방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약을 먹어도 가면 갈수록 점점 염증이 심해지고 콧물 색깔이 처음에는 하얬는데 점점 갈수록 누렇게 되더니 초록색 되더니 막 되게 염증이 심해져서 병원으로 옮겼어요. 병원으로 옮겼더니 비염이 아니라 이건 축농증이라는 거예요. 비염이 심해져서. 그래서 다시 뭐 항생제를 처방받고 축농증을 약간 이겨냈는데, 근데 이게 한번 생기고 이제 제 코, 거기 이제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 말로는 제 코 모양이 코 안에 이제 기능을 해결하지 않고 모양을 해결하지 않으면 절대로 또 이 축농증이 온다는 거예요. 그 축농증이 너무 괴로웠거든요. 숨도 못 쉬는 거는 물론이거니와 콧물이 계속 나니까, 콧물이 계속 나니까 그거를 제가 한 달 넘게 앓고는 두 번 다시 그 축농증을 <laughs> 앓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수술을 감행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하면서 약간의 성형적인 부분도 손을 댔어요. 어, 이왕 수술을 코에 손을 댈 거면 어차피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기능적 수술을 해야 됐기 때문에 코 밑이랑 여기를 절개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왕 절개하는 김에 약간 성형을 하자 이런 <laughs> 마음으로 이제 했는데, 성형이라고 해서 크게 손댄 건 아니고요. 제가 여기 부분에 이제 약간 매부리처럼 되어 있는데 매부리가 아니고 가짜 매부리가 있었어요. 일자로 딱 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가 쏙 파져 있는 그런 매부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윗라인이 꺼져 보인, 윗라인이 더 도드라져 보여서 매부리 코처럼 보이는 그런 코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연골 가루로 채워주는 시술을 했습니다. 상담 실장님이 어렸을 때 꽝 부딪히거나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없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억에는 잘 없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집에 가서 그 얘기를 막 했죠. 엄마 나 어렸을 때 뭐 교통사고 당했던 적 없어? 뭐 어디 꽝 부딪혔던 적은 없어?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헉, 맞다고 맞다고 있다고, 제가 다섯 살 이전에 있었던 일인가 봐요. 제가 기억이 안 나니까. 그래서 되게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유치원도 안 다닐, 아직 어린이집을 다닐 때 그때 이제 사고가 났었는데 트럭을 타고 가다가 아빠랑 트럭을 타고 가다가 제가 꽝 부딪혔대요. 그래서 코가 여기가 부딪히고 입이 찢어져서 입술도 몇, 몇 바늘이나 꿰매고 그런 수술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코가 여기 안에가 연골이 약간 틀어져서 이제 코가 이렇게 조금 내려앉게 된 거죠. 이렇게 되어 있던 코가 중간 부분 부딪힌 부분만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엄마가 갑자기 그 얘기를 막 하시면서 아, 진작에 그거를 알았으면 여기에 코 연골을 세워줬을 건데 그게 입만 째진 줄 알고 코 부딪힌 데는 그냥, 그냥 코피나고 말았어가지고 괜찮은 줄 알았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시면서 되게 후회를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튼 그렇게 이제 여기를 채우는 수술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남은 저의 비중격을 이렇게 비중격 연골로 코끝을 살짝 세우는, 아, 코끝을 이렇게 세우는 그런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되게 딱딱해요. 연골이 들어가 있으니까 코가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올리는 수술을 했고요. 그리고 콧볼을 아주 약간 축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콧볼이 되게 얇아졌어요. 저는 그게 일단은 되게 보시면 이렇게 되게 얄쌍하게 되어 있는데, 그리고, 어, 코 여기가 되게 이제 뼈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 뼈를 절골하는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코가 얄쌍해 보이도록 코 여기를 절골했고요. 어차피 근데 뼈가 이렇게 휘어져 있었기 때문에 절골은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라서 이왕 하는 김에 네, 잘해주세요 하고 맡겼죠. 그래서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됐고요. 제가 수술을 하기 전, 전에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어, 어디서 수술을 해야 되지? 기능수술이랑 성형수술은 따로 해야 되는 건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곳은 없을까? 어, 어느 사람한테, 어느 의사한테, 어느 병원에? 라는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찾아봤는데, 어, 대구, 저는 대구를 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대구 안에서 다 해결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대구 안에 막 찾아봤는데 이제 성형외과랑 이비인후과가 같이 결합된 병원이 없는 거예요. 이제 이제 성형외과가 있, 있는데 이제 이런 비중격 만곡술 수술을 같이 하는 곳도 있긴 했지만 거기는 그냥 성형외과였어요. 그냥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한 분도 안 계시는 그냥 성형외과. 그리고 저는 마취과 선생님이 꼭 있었으면 좋겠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기준을 충족하는 곳을 찾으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어요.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계시는지, 두 번째로 성형외과 선생님이 계시는지, 세 번째로 마취과 선생님이 계시는지, 이렇게 세 명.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 분야를 담당하시는 전문의들이 있으신 곳을 찾으려고 했고요. 그래서 그런 곳들 중에서 세 군데를 추렸어요. 병원 이름, 병원 이름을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첫 번째로 지앤지병원, 그리고 두 번째로 별성형외과, 세 번째로 하나비의원, 이렇게 세 군데를 이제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근데 결국에 병원을 가본 곳은 두 군데밖에 없었어요. 어, 지엔지랑 두 군데를 갔었는데요. 저는 그렇게 막 꼼꼼한 스타일은 솔직히 아니에요. 그래서 제 얼굴에 손을 대더라도 믿을 수 있는 곳을 가서 그냥 잘 하고 되면 뭐 어떻게든 망할 애는 언제 어딜 가서도 망하고 <laughs> 잘 될 애는 어딜 가서도 잘 되니까, 아 이게 조금 그런가? <laughs> 네, 내 운을 믿어보자라는 조금 무대뽀 같은 심정으로 이제 찾아보게 됐는데, 어, 일단은 저는 이제 기능적인 수술을 세 가지, 네 가지 가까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용이 만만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딜 가든 육백 이상은 나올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험을 처리해주는 곳이 중요했기 때문에 어, GNG 가서 제일 첫 번째 아침에 이제 서울까지 올라가서 지엔지를 갔어요. 지엔지를 갔는데 일단 상담 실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성형외과를 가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원래 친절한 건지 그분이 친절하게 해주신지 알 수가 없어. <laughs> 근데 일단은 그 언니가 너무 친절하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아, 저는 되게 잘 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아, 저기 가서 해야겠다 이 생각을 일단 했어요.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그리고 딱 보니까 그 언니도 코를 한 것 같아. 근데, <laughs> 근데 그 코가 좀 예쁜 거예요. 어, 그 언니가 코를 한 것 같아서 예뻐서 아, 이 언니 사진을 보여주기를 계속 기다렸어요. 얘기를 들으면서. 근데 마지막에 언니가 이제 했는 그 실장님이 했는 사진을 딱 보여주는데 너무 잘 된 거예요. 근데 이 언니는 살짝 티가 나긴 했어요. 이제 실리콘을 넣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티가 나긴 하는데 저는 솔직히 실리콘을 넣고 말고는 상관이 없는데 약간의 그 검색해보면 약간 썰 있잖아요. 막 실리콘은 빼야 되고 실리콘은 언젠가 염증이 생기고 이게 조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실장 언니한테는 뭐 해도 상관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의사쌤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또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누구 의사쌤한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제가 기능적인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원장님 아무나 부탁드려요 라는 얘기를 이제 처음 전화 예약할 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실장님이 저희 이제 저희 담당의 선생님을 이렇게 딱 픽스를 해주신 거죠. 골라주신 거죠. 그래서 상담하러 갔는데 어, 의사쌤이 저 제 코를 딱 보자마자 한다는 얘기가 어? 여기는 실리콘 하면 안 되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라고 하니까 코가 일단은 넙떡하고 에이, 네, <laughs> 되게 솔직하게 얘기해요. 넙떡하고 이제 콧대가 낮은 콧대가 아니기 때문에 실리콘을 넣으면, 넣으면 너무 심하게 티가 나 보이고 요즘 트렌드와는 맞지 않다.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 이제 스타일이라고 체크를 해줬는데 실리콘을 넣는 자체가 일 밀리미터를 넣든 이 밀리미터를 넣든 삼 밀리미터를 넣든 티가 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는다. 대신에 여기 파진 부분만 연골 가루로 이제 연골 가루를 통해서 이제 채워 넣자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 거기에서 약간 믿음이 갔어요. 아, 내 코를 알아서 이제 잘 봐주시는구나 하는 얘기. 그리고 콧볼 축소랑 이제 기능적인 것도 쭉 설명을 해주시고 콧볼 축소랑 이제 비중격 연골을 이용한 콧대, 콧망울을 만들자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귀연골을 사용할 수도 있으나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귀연골을 사용하면 코보다 귀가 더 아프다고. <laughs> 여기가 너무 아파서 자다 깨면 누울 때 귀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최대한 있는 비중격을 가지고 어차피 비중격을 이렇게 이제 필요한 비중격을 잘라내고 남기 때문에 연골이 이제 그걸로 사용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어, 제 의견을 물어보시긴 하셨는데 되게 단호하게 실리콘은 사용하지 말자. 니 코에는 이게 훨씬 잘 어울리고 니 코에 실리콘을 넣으면 훨씬 이상해지고 다른 연골을 사용해도 좋지만 그 남은 연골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어, 너의 코의 모양에는 이게 더 어울린다 라는 식으로 추천을 딱 해주시는 그 순간 믿음이 <laughs> 약간 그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첫 병원이었는데 바로 제가 결제를 했어요. <laughs> 예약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취과 선생님이 계시니까 제가 약간 빈혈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먼저 피검사랑 뭐 흉부 검사랑 뭐 맥박 등등의 여러 가지 검사를 미리 이제 당일날 예약하고 나서 바로 했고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피검사랑 했는 거를 며칠 뒤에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주셔가지고 빈혈이 있기는 하지만 어 잘 마취를 잘 하면 괜찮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잘 해주셨어요. <laughs> 뭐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 병원은 이제 아까 거기가 좋고 나쁘다 이게보다는 이제 병원을 갔는데 거기서도 언니들 코가 너무 예쁜 거예요. 다들 좀 하신 것 같아요. 손 대신 것 같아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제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두 분 다 이제 GNG 선생님, 두 분 다 이비인후과 선생님이셨어요. 근데 하시는 얘기가 달랐고 어, 첫 번째 선생님은 기능적에 조금 초점을 많이 맞춰준 대신에 두 번째 선생님은 성형에 더 초점을 많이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아, 내가 필요한 거는 물론 성형이긴 하지만 기능적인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어필을 전화로도 했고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타겟이 잘못되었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여기는 기능보다는 성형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지는 곳이구나 라는 느낌이 강해서 어, 어쩌면 취소하고 바꿨을 수도 있잖아요. 이제 예약하고 난, 났긴 했지만 제가 뭐 약간 흔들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다음 병원에서 취소를 하고 제가 거기서 그냥 다시 다른 데서 할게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었는데 약간 두 번째 병원에서는 성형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그게 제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를 이제 회상해보면. 그래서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이제 실장님들, 실장님이 일단 너무 친절하셔서 여기도 너무 좋았는데 어, 약간의 타겟팅이 잘못됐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래서 뭐 여튼 그랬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GNG 병원이라는 곳을 가게 됐고요. 또 병원도 느낌이 약간 병원이랑 의원이랑 차이가 나잖아요. 여기는 지엔지는 병원이라서 일단은 간호사들이 이십사 시간 상주를 하고 있고요. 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더 조금 더 믿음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병원 크기가 그 봉은사역에 엄청나게 크게 있거든요. 딱 봉은사역 삼 번 출구 딱 나오면 병원이 딱 보이고 거기에 GNG 쫙 <laughs> 적혀 있어요. 뭔가 엄청 커 보여요. 그래서 약간 저렇게 큰 병원에 나한테, 저렇게 큰 병원에서 나한테 사기치지 않겠지 하는 <laughs> 생각이 가장 조금 컸던 것 같아요. 병원 크기가 네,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얼굴 붓기 관리 그리고 수술 직후에 약간 썰을 풀자면요. 저는 첫째 날이 붓기가, 수술하고 직후가 붓기가 진짜 거의 없었고요. 둘째 날도 붓기가 정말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수술을 두 시 반쯤에 했는데 하고 나서 나오니까 거의 일곱 시, 여덟 시쯤 됐어요. 그때 정신을 차렸어요. 저희가 전신 마취를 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깨고 두 시 반에 병원을 가서 거의 네 시쯤에 수술을 들어가서 마취과 선생님이 이 처음에 이제 마취 주사를 이렇게 뿅 놓아주시고 마취과 선생님께서, 마취과 선생님 누구누군데 이름 기억 안 나요? 이제 약간 입으로 숨 쉬는 연습을 할게요 하면서 여기 이거를 똑 해가지고 입으로 숨 쉬세요 이러다가 휴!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그러고 나서 눈을 뜨니까 여덟 시 뭐 이렇게 좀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여덟 시 조금 넘어서였어가지고 그때쯤에 이제 깨어났는데 아직 정신이 안 들죠. 안, 정신이 제대로 안 오는데 자꾸 간호사분이 자면 안 된대요, 제가. <laughs> 그래서 억지로 막 한 시간 넘게 있다가 어, 물도 거의 열 시 오십 분인가? 그때부터 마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참았어요. 그러고 나니까 거의 열한 시쯤 돼서 물 마시려도 된다는 시간대 딱 오셔가지고 또 진통제 좀 놔주시고 뭐 그러시더라고요. 첫째 날 너무 아프기는 했는데 코가 되게 아픈 것도 아픈 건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지끈지끈 조금 마취가 저한테 안 맞는 듯한 느낌? 뭐 마취가 잘 맞는 사람은 그렇게 없겠죠. <laughs> 뭐 하여튼 그래서 머리가 되게 지끈지끈 아팠고 어, 잠을 거의 못 잤어요. 앉아서 이제 누우면 부으니까 혹은 멍이 올라오니까 눕지 말라고, 편안히 눕지 말라고 해서 베드를 이렇게 세워주시는데 거기서 그러고 있고 찜질을, 냉찜질을 계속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새도록 새벽 여섯 시까지 잠 안 자고 계속 찜질만 했어요. 얼음 찜질 계속 왔다 갔다 막 하고 병원에서 저 병원에서 이거를 주거든요. 이렇게 냉찜질 하라고. 그래서 이거를 계속 막 얼굴 온 전체에 다 하고 그리고 여섯 시쯤 있으니까 산소 치료, 고산소 치료 거기에 딱 들어가가지고 그때 비로소 처음 넣었어요. 거기 기기에 들어간다고. 직 치료하고 나서 나와서 어, 그날 열한 시쯤 계속 못 잤어요. 그날 열한 시쯤에 퇴원을 했고요. 어, 퇴원해서 바로 에스알티 갔는데 에스알티에 <laughs> 에스알티에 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간 차가 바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서역에서 두 시간 반 정도를 기다렸어요. <laughs> 나 차 타고 가려고. 그, 거기서 코, 코 여기 이렇게 막 붙여놓고 그러면서 두 시간 반을 기다리는데 온 사람들 다 쳐다보더라고요. 부끄러운데. 그래서 부끄러워서 아픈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러고 갔고, 근데 되게 안 좋았던 게 제가 수술하면 여기 안에 지혈솜이라는 걸 이만큼 끼우거든요. 그게 눈물샘을 자극했나 봐요. 눈물이 미친 듯이 막 흐르고, 안 그래도 간호사분도 여기 이렇게 약간 눈물샘이 흐를 걸 이제 아셨겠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연고 같은 걸 발라주셔서 이제 눈이 덜 헐기는 했는데 계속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다음날 코 지혈솜 뺄 때까지, 이제 코 지혈솜을 이틀 정도 끼고 있어야 되는데 이틀째 뺄 때까지 눈물이 계속 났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도 못 잤어요, 거의. 거의 못 자고, 어, 이틀째 되는 날 이제 원래는 그 병원을 가서 빼는 게 맞는데 제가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제 진료서, 이제 진료 대행서 같은 걸 부탁해가지고 근처 이비인후과에 가서 지혈솜을 뺐는데 이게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막 하는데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았는데 한쪽 콧구멍에서 피가 났어요. 지혈솜을 이렇게 똑 빼는데 피가 이십 분 정도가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지혈솜을 갑자기 빼서 그럴 수 있으니까 약 같은 거 지혈도 해주시고 약 같은 것도 발라주시고 해서 이비인후과에서 여기서 코피 막 쏟으면서 이러고 있었어요. 그때 얼굴 붓기가 대박이었어요. 첫째 날, 둘째 날 붓기 없었거든요. 아, 첫째 날 이제 수술 당일날 없었고요. 그 수술하고 그 첫째 날에는, 아, 수술하고 그 다음 날인 둘째 날에는 이제 지혈 얼굴 붓기가 뭐 제가 계속 밤을 샜었으니까 붓기가 없었어요. 근데 셋째 날 딱 되는 날, 그날에 너무너무 여기도 붓고요, 여기도 붓고요, 얼굴이 거의 빵떡이 되었어요. 출근해야 되는데 <laughs> 여기가 이렇게 해서 목이 없어졌었거든요. 사진 첨부할게요. 진짜 심했어요. 근데 다행히 저는 냉찜질을 많이 해서 멍은 이제 시퍼런 멍은 안 들었고 코끝에는 물론 멍이 들었었어요. 근데 여기에 멍은 안 들었고 어떻게 들었냐면 약간 멍 끝날 때쯤에 노랗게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멍이 다 나갈 때 누런 게, 그게 한 오 일차, 육 일차쯤에 됐고, 어, 호박즙이랑 이런 걸 계속 먹었어요. 즙 같은 거 먹고 이제 죽도 먹고 제대로 안 누워 자고 막 좀 앉아서 이렇게 자려고 한 일주일을 하니까, 어, 한 일주일쯤 되니까 얼굴 붓기는 되게 많이 빠졌는데 저는 여기 붓기가 오히려 잘 안 빠졌어요. 한번 생기고 나니까 여기 붓기가 잘 안 빠지더라고요. 지금은 진짜 많이 빠졌어요. 지금 이 주째거든요. 진짜 많이 빠져서 그때는 여기 턱이, 턱을 이러고 다녔었어요. 진짜. 지금은 진짜 많이 빠졌습니다.
그랬고 이제 일주일 딱 될 때 요거를 이제 콧대 이거를 딱 떼러 갔어요. 떼러 갔는데 실밥도 여기는 풀었, 풀었었거든요. 여기에 실밥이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 딱 떼는데 이거 덜어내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시겁하는 줄 알았습니다. 실밥 떼는 건 별로 안 했어요. 안 아팠어요. 근데 이거 떼는데 너무 아팠고요. 안에 이제 부목 같은 게 이렇게 또 박혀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슉슉 빼는데 간호사님은 아 조금 불편합니다. 불편 이러면서 쭉 빼는데 그게 너무 아픈 거야. 불편하다 그랬지 아프다고 안 했잖아. <laughs> 그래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눈물이 막 찔끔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튼 그때는 별로 크게 어, 되게 아팠는데 그 아픔은 잠깐 어땠냐면 코, 코에 이 바람이 아주 막 슉 들어오는 거예요. 그 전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쾌적한 바람. 옛날에 내가 느꼈던 이제 코숨은 누가 내 입에 입김을 이렇게 부는 느낌이었다면 그걸 딱 빼는 순간 코에 이제 들어오는 숨 정도는 거의 에어컨 진짜 강풍이 확 들어와서 코가 너무 상쾌한 거예요. 진짜 신세계였어요. 이거 마치 제가 옛날에 라섹 수술했을 때 앞이 막 보이는 그런 느낌, 신세계를 맛봤어요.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물론 이제 콧물은 나기는 했어요. 이 콧물, 콧물은 나기는 했는데 약간 피랑 섞여서 콧물은 계속 나긴 했는데 진짜 신세계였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이제 마스크도 안 끼고, 그 전에 마스크 끼고 콧물 때문에 이렇게 붙이고 있는 것도 있고 근데 그걸 다 떼고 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근데 콧날에 실밥은 아직 안 뺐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제 콧날이 아직 덜 붙었는지 약간 듀오덤 같은 걸 여기 이렇게 붙이면서 다녔거든요. 그리고 두 주, 두 주째 되는 날 이제 콧날 여기를 실밥을 제거했고요. 그거는 진짜 안 아팠어요. 약간 따끔따끔하고 치웠고 이제 안에 딱지 있는 것도 약간 제거해주시고 이제 안에 이물질을 이렇게 이렇게 슉슉슉 빼잖아요. 이비인후과 가면 그것도 해주시고 해서 되게 시원했어요. 근데 문제는 <laughs> 제가 이제 병원에 의사쌤을 만났는데 이제 이렇게 내려갔던 부분에 연고를 가루를 이렇게 똥똥똥똥 채우잖아요. 근데 이 코 수술을 재수술을 제일 많이 하는 이유는 이 피부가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그 연고를 채운 거를 자꾸자꾸 눌러서 원래 있던 이렇게 파졌던 피부 코 모양으로 돌아가려고 한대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연골 가루를 썼으니까 이거를 손으로 누르면 이제 다시 올라갔던 게 누르면 다시 내려온대요, 의사쌤 말로는. 그래서 의사쌤이 거기를 막 이렇게 누르는데 아니 뼈를 불어놨던 뼈가 붙은 지 얼마 됐다고, 그리고 그 수술한 데를 눌러놓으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조금 아픕니다 이래요.
나는 아파서 눈물이 나고 숨도 못 쉬겠구만 <laughs> 조금 아프대요. 그래서 내가 참는다고 숨을 막, 막 이렇게 참았거든요. 그랬더니 간호사가 제가 얼굴이 시뻘개지고 막 이러니까 문주씨 숨을 쉬어야 돼요. 숨 쉬세요. 숨 쉬세요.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면서 계속 저를 숨을 쉬래요. 근데 나는 너무 아파서 숨을 쉴 정신이 없는 거야. 그렇게 막 그 일 분이 진짜 막 일 년 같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막 눌러가지고 하니까 진짜 확실히 조금 이제 다시 찼더라고요. 이게 살짝 파지려고 했던 게 다시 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또 다시 이 주 뒤쯤에 한 달 경과를 보러 병원에 가야 되는데 또 그렇게 돼서 또 그걸 누를까봐 그게 너무 일단 무섭고요. <laughs> 뭐 여튼 붓기는 아직 덜 빠졌어요. 확실히 제가 봐도 빠지고는 있는데 아직 덜 빠졌다는 게 느껴져요. 여기, 여기 붓기가 있고요. 여기가 제가 조금 붓기가 있어서 여기가 아파요, 지금. 여기 턱 있는 라인이 되게 아프고요. 뭐 이거는 붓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살짝 부었어요. 뼈 부분이. 제가 이렇게 콧대가 높았지는 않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붓기가 있기 때문에 뭐 조금 육 개월간 점점 빠지고 사람에 따라서는 일 년 가까이도 가기도 한다고 하기 때문에 네, 그렇지만 일단은 모양도 모양이지만 숨 쉬는데 너무 만족하고요. 코로 숨을 쉬게 되어서 제가 옛날에는 입을 벌리고 잤거든요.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항상 입이 말라가지고 물을 마시고 막 그랬었는데 이렇게 막 숨을 자다가 막 이래요. <laughs> 그래서 우리 고양이가 내가 죽었을까 봐 와가지고 저를 막 깨워요. 이렇게 이러면서 막 깨워요. 그 정도로 맨날 저를 자는데 우리 집 고양이 리리가 맨날 나를 감시하고 <laughs> 그랬었는데 우리 리리예요. 예뻐요. 이제 그러지 않고 너무 푹 자고요. 우리 고양이도 이제 일을 덜었어. <laughs> 내가 자는지 안 자는지 확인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그렇고요. 일단 썰을 푸는데 제가 화장을 안 했던 이유는 코의 흉터 같은 거를 되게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다들 이제 후기 같은 거 남기실 때 화장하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화장을 안 하고 그 흉터를 그대로 보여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일단 화장을 안 했고요. 약간 눈적인 민폐가 될 수는 있지만 여튼 네, 그랬습니다. 약간 긴 영상이 되었네요. 차차의 후기는 제가 조금 더 한 달 후, 세 달 후, 육 개월 후 이런 식으로 남겨드릴 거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제가 답해 드릴 수 있는 부분 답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혹시나 뭐 여러 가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기능적인 고민과 성형적인 고민을 동시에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절대 성형 조장 방, 방송이 아닙니다. 영상이 아닙니다. 그 점 꼭, 꼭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기능적인 것을 우선으로 수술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럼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모두 모두 빛나는 오늘을 즐기세요. 안녕. 아 참 아직 아파요. 건드리면. <laughs>